1950년대 초 서울 인천 일대에 목수로 일하며 생계를 잇는 한 중년 남성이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이은수. 겉보기엔 평범한 장인이었지만 그의 신분은 그 누구보다 기이한 운명의 주류에 서 있었습니다. 그는 공식 문서상 이승만 대통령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나라의 권력 정점에 있던 아버지는 그 존재조차 철저히 지우려 했습니다. 이은수는 누구였을까요? 그는 왜 대통령의 호적에서 이름이 지워졌고 끝내 조용히 사라져야만 했을까요? 이은수의 등장은 이봉수의 죽음에서 시작됩니다. 이봉수는 이승만과 박승선 사이에서 태어난 유일한 친자였지만 6살 나이에 미국의 보육원에서 쓸쓸히 생을 마쳤습니다. 그 죽음은 박승선에게 감정적으로 깊은 상처를 남겼고 동시에 상징적으로 가족의 빈자리를 낳았습니다. 이후 박승선은 홀로 삶을 이어가며 1916년 한 남자아이를 자신의 양아들로 입적합니다. 바로 이은수입니다. 실제로 이은수가 누구의 친자였는지는 불분명합니다. 다만 당시 박승선이 봉수의 빈자리를 채우기 위한 입양이라는 취지로 입적 절차를 밟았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 박사의 호적 수수께끼에 따르면 이은수는 박승선이 독자적으로 입양한 자식으로 이승만과 상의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는 훗날 이승만이 이은수를 자신의 자식으로 인정하지 않으려는 결정적 근거가 되기도 합니다. 1945년 광복 이후 이은수의 삶은 갑작스럽게 세상의 중심과 맞닿게 됩니다. 그의 법적 아버지 이승만이 미국에서 귀국해 전국의 중심에 선 것입니다. 그리고 이승만의 귀국 소식은 박승선에게 남편과의 재회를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이승만은 이미 프란체스카라는 새 연인을 두고 있었고 자신의 과거를 정리할 생각을 품고 있었습니다. 박승선은 이 박사의 호적 수수께끼에 나오는 대로 수차례 이승만이 거주하던 도남장을 찾아갔지만 문은 열리지 않았습니다. 그 과정에서 그녀가 단식투쟁까지 감행했다는 보도도 있습니다. 내가 살아있는 한 누구도 첩이지 부인이 아니다. 이 말은 박승선이 당시 주장했던 단 하나 남은 존엄의 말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말은 통하지 않았습니다.
1949년 6월 4일 경무대 비서실장 이기붕이 이승만을 대리해 서울지방법원에 소송을 제기합니다. 목적은 단 하나, 박승선과 그녀의 가족을 이승만의 호적에서 법적으로 말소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소송의 핵심은 처의 관계 부존재 확인 소송이라는 이름으로 진행되었지만 이는 법조계에서도 존재하지 않는 개념이라는 지적을 받았습니다. 당시 법조인들과 호적 전문가들은 이 절차에 대해 지방법원의 판결도 없이 진행된 정치적 호적 정리라며 비판한 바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먼저 지워진 이름이 바로 이은수였습니다. 그는 이승만의 법적 아들이었으나 이승만은 그 존재를 부정했습니다. 아버지는 단 한마디 말도 없이 아들을 버렸고 호적에서 내쫓았습니다. 그렇게 이은수는 이름만 남은 아들로 남게 됩니다. 그 누구도 그의 존재를 공개적으로 언급하지 않았고 이승만 또한 살아생전 단 한 번도 이은수를 회상한 기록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은수는 끝까지 이승만을 아버지로 받아들였습니다. 1965년 이승만이 하와이에서 사망했을 때 서울 이화장에 차려진 빈소를 찾아 조문한 사람들 중 한 명이 바로 이은수였습니다. 그는 초라한 옷차림으로 조용히 조문하고 자리를 떴다고 전해집니다. 아무도 그가 대통령의 아들이었다는 사실을 알아보지 못했고 이승만의 주변 인사들도 그를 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아버지를 애도했습니다. 아무것도 갖지 못했고 어떤 보상도 없었으며 오히려 법적으로 지워진 존재였음에도 그는 마지막까지 아들로서의 도리를 다한 것입니다. 이후의 생애에 대해서는 거의 기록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는 인천에서 목수일을 하며 살아갔다고 합니다. 그것이 진실이라면 그는 권력의 주변을 떠돌며 아버지의 자리를 지키려 했던 마지막 충직한 자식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이은수의 삶은 철저히 침묵 속에서 정리되었습니다. 그가 직접 말한 기록도 남긴 증언도 거의 없습니다. 이 박사의 호적 드러난 수수께끼에서 유일하게 그에 대해 증언한 이들은 주변 인물들 뿐입니다. 그는 끝내 입을 다물었습니다. 이 말이야말로 이은수의 운명을 가장 잘 설명합니다. 그는 태어나면서부터 누구의 자식인지 불분명한 존재였고 세상은 그가 살아있음을 끝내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는 끈질기게 조용하게 아버지라는 이름을 지켜냈습니다. 이은수가 왜 끝내 침묵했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 침묵은 어쩌면 더 큰 절규였을지도 모릅니다.
말로 하지 못한 자존심, 함부로 내세우지 못한 이름, 그리고 아들로서의 마지막 품격이 그 안에 담겨 있었던 것은 아닐까요? 박승선은 두 번 아들을 잃었습니다. 하나는 먼 이국에서 싸늘하게 죽어간 이봉수였고, 다른 하나는 살아있으되 법적으로 부정당한 이은수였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두 아들을 향한 마음을 끝내 놓지 않았습니다. 도남장의 대문을 두드리고 프란체스카의 귀국에 분노하며 단식으로 외친 그녀의 목소리는 이은수를 향한 외침이기도 했습니다. 이은수는 대통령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대통령의 아들로 불린 적이 없었습니다. 남겨진 단 한 줄의 기록도 그를 제대로 기억해주지 못했습니다. 이름만 남은 아들. 하지만 그 이름조차 누군가 일부러 지우려 했던 시대. 이은수는 그 어둠 속에서 조용히 버텼고 조용히 사라졌습니다. 우리는 이제야 그를 기억합니다. 너무 늦었지만 아주 늦지 않았기를 바라며.
Baby, I want you to know.